6월 21일 공릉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화요일 우국자 집사님 가정을 방문했고 오늘부터 공릉동교회를 출석하시기로 하셨습니다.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난 목요일 김정민 집사님 심방이 있었습니다. 심방을 통해 말씀과 교제로 힘과 용기를 얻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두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1시 3층 본당에서 안교선교 임원회의가 있습니다. 참석 대상은 안교선교 임원, 각반 반장, 교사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2시 3층 본당에서 6월 정기직원회가 진행됩니다. 모든 직원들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3시 어린이, 학생, 청년들이 지역사회로 나가 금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캠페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진행되는 어린이, 학생, 청년들의 활동에도 많은 관심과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주 안식일 성만찬 예식이 진행됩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참여해 주시고 거룩한 예식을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목회부에서 대심방을 하지 못하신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안식일 오후와 평일 오후 목회실에서 신앙상담을 진행합니다. 문의와 신청은 목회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7월 4일 금요일부터 6일 일요일까지 가평 산림 생태문화체험단지에서 공릉동교회 장막부흥회가 진행됩니다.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교제하는 시간을 통해 한마음으로 연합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또한 장막 부흥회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후원에 동참하실 분들은 화면의 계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장막 부흥회 안식일에 침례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김광수, 김인선, 김지석, 이주원, 정우성 5명의 후보자가 함께 침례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매주 안식일 모든 활동이 마친 후 5학년 아이들 성경 공부가 목회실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는 시간을 통해 아이들의 신앙이 더 크게 자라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 안식일은 안현희 집사님 가정에서 무릎 수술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성도님들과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떡과 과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귀한 헌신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